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신세틱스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이 신세틱스 코인, 최근 바닥에서 이 급등이 좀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, 제가 한분한분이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, 먼저 이 신세틱스 코인에 관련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이 차트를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. 자 현재 이 신세틱스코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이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드렸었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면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. 좋습니다. 자, 현재 이 신세틱스 코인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, 제가 해당 자료와 이 차트를 비교해 가면서 확인해 본 결과, 현재 자리에서도 500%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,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, 본전에서만 될줄 하지 마시고, 수익을 좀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부르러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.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, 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, 매수, 매도가 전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이 최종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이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 1 0 2 7 1 7 9 3 1로 신세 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 금전 요구 한푼 없이 100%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무득 계약의 선착순 20명 한정해서 제공해 드리는 점 양의 말씀 부탁드리고요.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 한번 미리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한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 저한테 문자 남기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신세틱스 코인 왜 이렇게 기이한 흐름의 차트를 나타내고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. 바로 이 락업 해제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우선 이 락업은 프로젝트 초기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수 없도록 묶어 두는 것입니다. 그럼 이 락업 해제는 무엇이냐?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 준다라는 건데, 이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이 가격을 상승시키고 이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데 지금까지 항상 그래 왔고 이 개미들만 당하는 유구한 정통입니다. 이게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이 리플 또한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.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하게 해줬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정말 기차에 올라타듯이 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할 때 오히려 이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 밖에 없습니다. 아무리 이 저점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다는 거죠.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상승할 때, 환호에 가득 찰때한 번에 큰 하락을 한다는 건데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고래 등엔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. 저희가 원하는 건 이런 정보를 토대로 이 고점에서 물리지 않고 이 바닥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구간의 수익을 전부 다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 락업 일정을 먼저 확인하시고 세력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업 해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을 즉각 공유드리고 있고 이 실시간 정보까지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이걸 판매하거나 여러분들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게 아니고 제 경험과 정보로 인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, 락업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, 제가 정확한 락업 해제 시점과 그 일정에 따라서 상승하게 될지, 하락하게 될지 알려드릴 거고, 이 세력의 다음 매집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될 건지, 이 모든 걸 정리해서 100% 무료로, 딱 선착순 20명에게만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는데 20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고요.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지금 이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를 먼저 받아가는 사람이 수익을 먹는 거고, 그한발 빠른 정보가 수익의 시작점이 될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선택이 앞으로의 이 투자 방향에 큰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이 정보 받아보시고 판단해도 늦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